자, 이제 자주 쓰이는 직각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한 공식들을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무조건 쓰기보다는 왜 그런지 알고 쓰는 게 훨씬 기억에도 오래 남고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들어보세요. 자, 직각삼각형 ABC가 있고요. 직각 A에서 BC에 수선을 내려서 그 수선의 발을 H라고 하면 직각삼각형이 3개가 생깁니다. 제일 작은 거 ABH, 그리고 그 다음에 CAH 중간짜리, 그리고 제일 큰 거 CBH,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선생님 가운데 무슨 표시했죠? 닮은 표시를 했어요. 이유는 여기를 X라고 해볼게요. 여기를 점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X와 점의 합은 90도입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이미 얘가 점이기 때문에 얘가 전체가 90도니까 여기는 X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쵸? 여기가 X면 여기 AHC에서 여기가 직각이고 X니까 여기가 점일 수밖에 없다고요. 그러면 중간 제일 작은 삼각형도 점 X, 중간 삼각형도 점 X, 제일 큰 삼각형도 점 X. 자, 무슨 닮음? 두 쌍의 각의 크기가 같죠? 그래서 AA 닮음이 됩니다. 그러면 요 닮음을 이용해서, 닮은 비를 이용해서 우리는 공식을 유도할 거예요. 그러면 먼저 제일 작은 삼각형과 제일 큰 삼각형을 한번 볼게요. 작은 삼각형의 빗변 AB, 그리고 작은 삼각형의 제일 짧은 변 BH가 되겠죠. 이거는 제일 큰 삼각형에서 닮음이니까 얘도 빗변 대 제일 짧은 변의 비율이 똑같아야 돼요. 빗변은 뭐예요? BC. 그쵸? 그 다음에 제일 큰 삼각형의 제일 짧은 변은 AB가 되겠네요. 요게 성립을 한다고요. 내항, 외항 곱해볼까요? 그러면 AB의 제곱은 BH 곱하기 BC라는 식이 나옵니다. 자, 이 첫 번째 식이 나오는 거죠. 첫 번째 식이. 됐어요? 그래서 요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다시 AB의 제곱은 BH 곱하기 BC다 이렇게 쓸 수 있다고요. 제일 작은 것과 제일 큰 거에 닮은 비를 이용했습니다. 자, 두 번째 식은 어떻게 될까? 이거는 중간 삼각형과 제일 큰 삼각형이에요. 중간 삼각형에서 빗변과 이번에는 중간변, 두 번째 긴 변 말하는 거예요. 빗변 CH라고 할까요? AC 대 중간 삼각형의 빗변과 두 번째로 긴 변 CH는 제일 큰 삼각형에서 빗변은 뭐예요? CB라고 해볼게요. CB 대 두 번째로 긴 변은 AC가 되겠죠? AC. 빗변 대 두 번째로 긴 변, 빗변 대 두 번째로 긴 변. 그러면 내항, 외항 곱하면요, AC의 제곱은 CH 곱하기 CB가 됩니다. 자, AC의 제곱은, 이거의 제곱은 CH 곱하기 CB가 된다고요. 그래서 이 두 번째 식이 유도가 됩니다. 됐죠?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다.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다. 아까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다. 어렵지 않죠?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식을 볼 거예요. 이건 제일 작은 삼각형과 중간 삼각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제일 짧은 변과 두 번째 변. 제일 짧은 변과 두 번째로 긴 변, 제일 작은 삼각형에서, 그 다음에 중간 삼각형에서도 제일 짧은 변과 두 번째로 긴 변을 하면 이 비례가 똑같아요, B가. 그래서 내항, 외항을 곱합니다. 그럼 AH 제곱은 BH 곱하기 CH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 번째 식이 나옵니다. 이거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라고요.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겁니다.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그래서 요 세 가지 식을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처음 거는 제일 작은 삼각형과 제일 큰 삼각형의 닮은 관계. 두 번째 거는 중간 삼각형과 제일 큰 삼각형의 닮은 관계. 세 번째 거는 제일 작은 삼각형, 중간 삼각형의 닮은 관계를 가지고 이용했어요. 자, 네 번째는 여러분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자, 밑변 높이. 그리고 얘도 밑변 높이. 그쵸? 그래서 AH 곱하기 BC, 높이 곱하기 밑변은 AC 곱하기 AB, 높이 곱하기 밑변, 이렇게 할 수 있다고요. 이건 넓이가 같기 때문에 그래요. 이건 닮음이 아니라 그냥 넓이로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이 세 가지는 닮음을 이용한 거니까 잘 기억을 해두고요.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다. 자, 요 세 가지 좀 잘 기억하고, 네 번째는 넓이를 이용한 공식이니까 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알겠죠? 자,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복습 한번 해보고요. 문제에 한번 바로 적용해 보세요.